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근교에 있는 식당과 카페 다녀왔는데요. 강아지 동반으로 놀러 가시는 분들은 특히 더 좋은 곳이라 추천 영상 남깁니다. 먼저 밥 먹으러 간 곳은 남양주 묘적사 계곡 근처에 있는 아르페지오입니다. 도착하고 보니 건물이 낡고 오래돼 보여서 그냥 다른 곳 갈까 하다가 그냥 먹었거든요. 바로 이 고추장 삼겹살요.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새롭고 이쁜 가게들 많이 생기는데도 이렇게 오래도록 버틸 수 있는 이유가 있었던 거였죠. 고추장 삼겹살은 그냥 먹어도 되고 치즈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콩나물이랑 먹어도 맛있고 마지막 볶음밥까지 진짜 맛있었어요. 메뉴는 이 이외에도 백숙 종류도 있었고요. 보통은 실외에 있는 계곡 옆 테이블을 많이 이용하고 실내에도 자리가 있긴 했습니다. 인테리어는 이런 분위기고요. 밥 먹고 나면 바로 앞 계곡에서 놀 수 있는데 물이 깊지 않아서 발 담그고 놀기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카페도 있지만 저희는 다른 곳으로 넘어갔습니다. 바로 양평에 있는 개인정원 카페 내추럴 가든 오이구입니다. 일단 입구부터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연령층이 좀 높겠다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악을 차라리 클래식을 틀면 연령을 안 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원은 아기자기하고 이쁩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작았어요. 그리고 그런 느낌 있죠? 이쁘긴 한데 컨셉에 통일감이 없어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더 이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 하지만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 바로 계곡입니다. 정말 넓고요. 물가에 테이블이 있어 여기서 발 담그고 오리랑 놀면서 커피 마셨습니다. 오리 군단들이 앉아있으면 순회를 도는데 오리 얼굴을 이렇게 가깝게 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반려오리 마냥 사람 좋아합니다. 아니, 사람 손에 든 빵을 좋아합니다. 빵 가만히 들고 있다가 오리에게 뺏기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여기는 입장료가 있어요. 구천 원인데 아메리카노, 허브티 등의 음료를 교환할 수가 있고요. 다른 메뉴를 시키면 추가비가 있어요. 실내는 이 층으로 되어 있고 넓지는 않은 편인데 굳이 여기까지 와서 실내에서 먹을 이유는 없겠죠? 어, 그리고 레스토랑도 따로 있어 파스타, 피자, 스테이크 등도 팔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 근교 강아지 동반으로 가기 좋은 레스토랑과 카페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 또 뵐게요.